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다시 교회에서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립니다. 모든 성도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며 많은 것을 깨닫고 알게 됐을 줄로 압니다. 영적으로는 예배 자리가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운 자리인지를 새삼 깨닫게 되었을 것이고, 육적으로는 예배 자리를 참석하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준비하느라 번잡하고 부산한 그 시간이 우리의 육적인 것을 포기시키는 그러한 시간이요, 영적으로 준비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많은 성도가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보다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것이 더 힘들고 결단해야 되는 자리라고 말을 합니다. 쉽지 않은 결심과 선택이 필요하다는 말이겠습니다. 편안한 자리, 편안한 시간, 편안한 옷차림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믿음보다 신앙보다 나의 편의가 앞서지 않도록 수많은 결단과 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저는 온라인 예배를 준비하면서 아무도 없는 예배실에서 물론 촬영하는 분과 돕는 분들이 있기는 했지만 예배 실황을 사전 녹화하면서 더 큰 은혜가 성령의 교통하심으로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설교를 녹화할 때는 말씀 선포에 성령이 임재하심이 있어야 감정이입이 되는데 카메라에 제 얼굴이 잘 나올까? 시선 처리는 잘 되고 있는가? 어디를 봐야 잘생기게 나올까? 라고 하는 헛된 생각에 정신이 팔리지 않도록 정신 차리며 말씀에 집중하느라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주일 아침 제가 설교한 영상을 제 눈으로 다시 보는 것은 정말로 믿음이 아니고서는 힘든 일이었습니다. 버벅거리는 말 한마디에 제 머리가 온통 그것으로 휩싸였고 어떻게 외모를 유산으로 물려받지 못했나 라고 하는 그러한 자책도 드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성도님들이 좋았다고 또 화면빨 잘 받는다고 살짝 포장을 해서 말씀을 해주셔서 위로는 되었지만 두 번의 예배 실황을 녹화할 때마다 사실 마음이 편치 않았고 말씀에 더욱 집중해야겠다라는 그러한 결심을 수없이 하게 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배 준비를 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한 시간 앉아서 예배를 꼬박 드리며 설교를 듣다 보니까 예배 이른 아침부터 참여하기 위해 오셔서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시면서 그 예배 자리를 지키는 여러분들을 생각할 때 정말로 대단한 분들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예배 시간에 조금 조는 분들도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설교 준비를 잘 해야 되겠다. 그리고 주님 앞에 나오는 그 발걸음들이 헛되지 않도록 말씀으로 무엇인가를 얻어갈 수 있도록 해야겠다라는 그러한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오늘 제 설교가 기가 막힐 것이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기대를 너무 많이 하시면 반대로 낙심도 크게 될 수 있으니까 이왕 말 나온 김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 전하는 이 시간이 영혼과 심령의 감격이 될 수 있도록 아멘으로 화답하시면서 저에게 힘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아이들이 뭘 그렇게 자꾸 묻는지, 화장실은 왜 또 그때 다녀오는지, 또 옷은 왜 지금 또 갈아입겠다고 하는지, 또 물은 또 왜 그리 먹겠다고 냉장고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지 예배에 온전히 집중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우리 마음대로 집중하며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다같이 말씀에 은혜가 될 때마다 아멘으로 크게 화답하고 찬송을 부를 때에도 옆집 신경 쓰지 마시고, 특히 그리 좋은 사이도 아닌데 왜 또 예배 시간에 그렇게 꼭 붙어 앉는 그런 왼수들도 생각하지 마시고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 준비하신 그 은혜들을 한없이 누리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에스겔 선지자의 예언을 살펴보면 우리에게 참으로 많은 은혜와 교훈을 남겨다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결코 버려진 인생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실히 깨닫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에서는 엎친 데 덮친 인생의 시련을 말해줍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에스겔 선지자의 예언은 이러합니다. 마곡 땅의 왕 곡이 여러 동맹국과 함께 이스라엘을 침략하여 노략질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청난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빌론의 포로 생활에 고역을 치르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이 그랬습니다. 죽어가는 자들에게 빨리 죽으라고 장례를 치르며 절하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에게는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될 것이라는 약속만이 위로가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 선지자는 현재 포로 생활에 지쳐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바벨론 해방 후에 다가올 곡과 그의 동맹국들에 대한 침공에 대한 이야기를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또 다른 전쟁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해주는 것입니다. 이제 너희는 앞으로 또 망할 것이라는 저주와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어쩌면 이런 예언은 포로에서 해방된 후에 천천히 하는 것이 더 유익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지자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향해 다가올 시련을 벌써 외치라고 말씀합니다. 그야말로 엎친 데 덮친 격이었습니다. 설상가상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설상가상이란 눈이 내리자마자 서릿발이 덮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시련이 끊이지 않고 근심과 염려가 끊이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은 이렇게 시련을 겪다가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의 인생은 아주 멋진 묘미가 있으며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묘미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보아도 시련이 뭐 그리 자주 우리한테 찾아오는지, 하나가 해결되어 좋아라 하면 또 다른 하나가 나타나곤 합니다. 고장이 나고 부서지고 아픔이 오고 고통이 오는 그러한 시련의 연속이 바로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배우자, 자녀, 가족, 그리고 생업, 또 직장, 학업, 뭐 하나 할 것 없이 편안한 날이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소원이 인생의 평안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언제부턴가 사람이 죽으면 좋은 곳에 가서 안식하라는 말도 하며 위로를 하고 위로도 받게 됩니다. 이 땅이 좋아서 그렇게 욕심내며 재물과 명예와 권력, 그러한 것들을 쫓아 사는데 어디가 좋은 곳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까? 행동과 말이 맞지 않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죽었는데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안식을 얻으라고 말하는 것을 보아도 이 세상이 그리 좋은 곳이 아니요 편안하고 즐거운 곳만은 아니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말일 것입니다. 김수미 씨가 나오는 밥은 먹고 다니냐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지난주 방송분에 남자의 눈이 되어주는 여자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방영되었습니다. 비장애인 여자친구 유정 씨와 장애인 남자친구 현용 씨의 이야기가 방영됐던 것입니다. 그 방송 초반에 보면 윤정수라고 하는 연예인이 김수미 씨에게 그 시각장애인을 소개할 때 앞이 잘 보이지 않으세요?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러면 뒤는 잘 보는 사람인가? 좌우는 다 볼 수 있는데 앞만 못 보는 사람인가? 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앞이 보이지 않는다 라고 말을 했을까요? 사람들은 앞만 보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을 보면 마치 다 보는 것으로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앞뒤 양옆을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앞을 못 본다 라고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앞을 못 보면 당연히 전후좌우 다 못 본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길은 앞도 중요하지만 내가 볼 수 없는 것이 볼 수 있는 것보다 많아서 그 볼 수 없는 것들을 누가 더 많이 보느냐에 따라 안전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방송에서 보면 여자친구가 퇴근하면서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합니다.
내가 쌍둥이 빌딩을 지나가는데 하늘을 보니까 태양이 져가는데 노란 하늘이 너무 이뻐 라고 이렇게 남자친구에게 하늘을 설명해 줬다고 합니다. 그 설명을 들은 남자친구는 그 이후에 자신이 보는, 자신이 생각하는 서울 하늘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미세먼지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괴로워할 때도 그의 서울 하늘은 늘 맑고 아름다운 석양이 깃든 하늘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세상이 점차 밝아지기 시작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시련과 아픔은 있습니다. 인생의 위기와 고비가 가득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믿음의 자녀들을 위한 세상을 하나씩 만들어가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아직도 앞에 것만 보며 그것을 못 보면 마치 내가 세상을 못 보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직도 보지 못해 어둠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갇혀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보지 못한다고 또 그래서 어둡다고 두렵다고 근심하면서 염려 가운데 불확실한 것들에 휩싸여 노심초사하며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은 아닙니까? 온 세계가 전염병으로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현실이 두려워 집 밖으로 한 발짝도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행여나 집 밖으로 나가고 길거리로 나가 다니는 것이 위험한 것으로 생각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암담한 것은 미래가 밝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살아보지도 않은 내일에 대해 경제가 바닥을 칠 것이다. 위기가 올 것이다. IMF 때보다 더 힘들고 어려울 것이다 라고 말하는 지식에 뛰어난 사람들이 경쟁이나 하듯이 좋지 못한 소식들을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그렇게 잘 알고 예측 잘하는 사람들이 왜 해결책은 내놓지 못하고 있을까요? 원인을 잘 아는 척하면서 왜 해결은 못하냐는 말입니다. 남 탓하느라 시끄러운 빈 깡통이 가득한 빈수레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간섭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위기의 순간과 고비의 순간에 하나님의 역사는 더욱 크게 일어나고 믿음의 역사 속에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셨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또 말씀하십니다.
둘째로 오늘 말씀 속에서는 시련이 덮친 인생들에게 하나님이 간섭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의 예언에 따르면 앞으로 이스라엘은 바벨론에서 해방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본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황폐해진 그 고향 땅을 다시 건설하고 경작하여서 평안을 누리며 풍요롭게 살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시기하는 곡을 비롯한 그의 동맹국들이 다시 예루살렘을 침략하여 그들을 노략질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8절과 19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곡이 이스라엘 땅을 치러 오면 내 노여움이 네 얼굴에 나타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질투와 맹렬한 노여움으로 말하였거니와 그날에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침공한 원수들을 간섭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여움이 가득한 얼굴로 맹렬한 진노를 발하여 원수들을 심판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울러 원수는 진멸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보호해 주시겠노라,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마치 앞을 볼 수 없는 친구에게 서울 하늘을 설명해주며 그의 서울 하늘을 바꾸어주고 그의 인생을 바꾸어 주었던 것처럼 하나님도 시련이 우리 앞에 덮쳐서 앞을 볼 수 없고 전후좌우를 볼 수 없어 우리의 미래가 불투명했을 때 다시 우리를 간섭해 주셔서 우리의 인생을 다시 설계하게 하시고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겠노라, 이렇게 약속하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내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잘 준비하고 생각하면 내 뜻대로 잘 될 거라고 생각하며 열심을 내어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해 왔습니다. 그런데 그냥 거기까지였습니다. 내가 잘 준비하고 계획하면 내가 이루고자 원하는 것들을 다 이룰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 허사였습니다. 코로나19를 만나 세상의 것이 얼마나 허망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든 상황이, 모든 현실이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토록 가진 힘을 자랑하던 미국조차도 전염병에 걸려 죽은 시체들을 묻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세계 최고라고 말하며 의술의 선진국이라고 말하던 일본과 미국도 이제는 대한민국의 방역 시스템과 검역 시스템 그리고 치료 시스템까지 전수받으려고 온갖 애를 다 쓰고 있을 뿐입니다.
교만하고 자만했던 우리의 삶들을 회개해야 합니다. 잘 된다고 교만했습니다. 할 수 있다고 자만했습니다. 그러다 어려움을 만나고 시련을 만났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자복하지 못하고 자신들이 알고 있는 지식을 드러내려고 뭐가 잘못됐고 누가 잘못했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질병을 잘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움직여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간섭해 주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기에 감사해야 됩니다. 전염병으로 흩어졌던 가정들이 하나가 돼서 감사해야 되고, 그동안 함께하지 못했던 자녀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감사해야 됩니다. 외출하지 못해 자연이 다시 살아나고 있음에 감사해야 될 것이고, 그동안 사람의 욕심과 욕망 때문에 힘들어하던 동식물들이 이제 자연의 주인이 될 수 있어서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나 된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서 감사해야 됩니다. 내가 보는 세상이 변하도록 나를 변하게 하셨고, 그리고 내가 변하고 있음에 감사해야 되는 바로 기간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우리가 보는 세상을 바꾸시기 위해 우리의 믿음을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고난의 절기를 정말로 고난에 동참하는 시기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육신의 고통, 심리적 고통, 또 경제적 고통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면서 고난의 시기를 지내가고 있습니다. 축하받아야 할 행사가 취소가 되거나 축소가 되고 있고, 위로받아야 할 일들이 조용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기쁨과 감사, 감격과 위로를 얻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가 하나님이 주시는 참 기쁨과 평안, 그리고 감격과 감사와 위로를 얻는 그런 귀한 시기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백성의 편에 서서 일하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그 백성들에게 많은 허물이 있고 죄가 있을지라도 은총과 자비를 베푸셔서 성도를 보호해 주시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원수의 손을 꺾으시고 성도의 인생을 보호해 주시는 주님을 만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생에는 시련이 없을 수 없습니다. 때로는 설상가상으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내 인생이 시달리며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떨군 고개를 들고 하늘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여러분의 손을 붙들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편에 서 계심을 믿고 그 주님께서 악인의 손을 물리치시고 모든 전염병의 위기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심을 믿으셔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요, 주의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인생에 슬픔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시련이 없을 수도 없고 아픔이 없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내 원수를 치시고 나를 승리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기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고 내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을 꼭 붙드시고 시련 속에서도 소망을 얻고 위기 속에서도 비전을 찾으며 승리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